이거는 그냥 간 거야, 액정이. 예. 맛이 간겨. 요거 어떻게 하냐고? 뭘 어떻게 해? 액정 바꿔야지. 아, 皆さんこんにちは 릴고치는 아저씨입니다. 네, 가끔 이렇게 릴을 보다 보면 여기 숫자 있잖아요. 예, 숫자가 마탱이가 가갖고 잘 안 맞을 때가 있잖아. 근데 그냥 단순하게 안 맞을 수가 있고, 요 액정 자체의 기능이 완전히 맛이 가갖고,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이게 스풀 회전수, 요거하고 라인 나가는 길이하고 얘가 체크를 못 해갖고 그냥 미쳤을 때가 있어요. 미쳤어. 근데 그냥 단순하게 미친 경우랑 아예 그 사람으로 따지면 그 알츠하이머, 예, 전문용어로 하면 알츠하이머죠. 치매. 그래갖고 이제 얘가 정신을 뭐라 그럴까, 카운터를 제대로 못 셀 때가 있어요. 그거를 내가 확인하는 방법. 이야, 이거 누가 알려줘, 이런 거. 나밖에 몰라. 그니까 정신 차리고 잘 들어요. 예. 자, 릴을 돌릴 때 이렇게 릴이, 자, 스풀이 풀리는 쪽으로 가면, 스풀이 풀리는 쪽으로 가면 올라가야 돼요. 그리고 감는 쪽으로 가면 숫자가 내려가야 돼. 얘 봐. 감는 쪽으로도 숫자가 올라가고, 예, 뭐 그냥 뭐 대중이 없죠. 그냥 막 올라가죠, 그냥. 요런 거는 액정이 많이 맛이 갔는데, 요런 경우는 다른 거 없어. 데이터 입력 모드 있잖아. 입력 모드 들어가서 확인해. 얘는, 예, 쭉 들어가면 내가 항상 얘기하죠. P1, 아, 더 이상 뭐 생각하지 말라고. P1만 봐. P1만 보고, 자, 여기서 이제 빵이잖아. 얘를 돌려봐. 릴을 돌죠. 예. 감기 때문에 보통 같은 경우는 얘가 숫자가 막 올라갈 거란 말이요. 근데 지금 어떻게 멈췄지? 안 올라가지? 예. 이거는 그냥 간 거야, 액정이. 예. 맛이 간겨. 요거 어떻게 하냐고? 뭘 어떻게 해? 액정 바꿔야지.